자, 사 번. 방정식 있는데 x 삼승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kx 더하기 k는 영에 요게 한 개가 실근을 가지고 실근이 한 개를 가지고 허근을 두 개가 가지게끔 k의 최대값을 구하래. 그럼 나는 뭘 할 건가 하면 고차 방정식이니까 어떻게 풀까? 그렇지, 조립제법으로 문제를 풀 거야. 괜찮아? 어. 그러면 x 삼승 앞에 일, x제곱 앞에 마이너스 일, x 앞에 마이너스 k, 그 다음에 k 이렇게 될 거고, 영 되는 값 찾아야 돼. 여기다가 x에다 뭐 넣으면 영이 될까? 요 k가 있잖아. 요 일 넣으면 되겠네. x에다 일 넣어볼게. 일 넣으면 일 빼기 일 마이너스 k 더하기 k에서 영이 나오네. 음. 그래서 일이네. 음. 그래서 얘 내려오고 두 개 곱하고 두 개 더하고 두 개 곱하고 두 개 더하고 두 개 곱하고 두 개 더하면 이 영이 나와야 돼. 음. 그래서 일이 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이고 숫자 x, x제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k는 영이 될 거고, 자, 여기서 x는 일이 나오고, 괜찮아? 음. 그래서 일은 실근이다, 그치? 그래서 실근 한 개는 나왔지. 그래서 실근 한 개는 나왔고, 여기서 두 개가 나올 건데 두 개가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두 개가 뭐가 돼야 돼? 허근이 돼야 되겠지? 음. 자, 그러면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다. 뭐 쉬운 거니까 요것도 필요하네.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영일 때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고, 판별식이 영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이지. 얘를 중근이라고 부르지. 판별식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는 거지. 따라서 여기서 허근이 돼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된다, 그치? 음, 그래서 자, x제곱 플러스 영 엑스 빼기 k인 거잖아, 이 모양이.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작아야 돼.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사 케이가 영보다 작고 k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네. k가 영보다 작다가 답인데, 그럼 영보다 작은 것 중에서 제일 큰 수는 얼마일까? 정수 마이너스 일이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.